네, 안녕하세요. 앤드류입니다. 자, 제가 유일하게 완벽하다라고 생각하는 종목이죠. 재료도 좋고 회사 내용도 좋고 차트마저 좋은 이 한라캐스트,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꼭 포트폴리오에 추가해야 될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오늘 영상에서 왜 단기적으로 그리고 중장기적으로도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차트가 너무나도 좋은데요. 상장 당일이죠. 팔월 이십일에 매집분봉이 뜨고 나서 국룰이죠. 거래량 없는 조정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상승할 때 거래량이 나오고 하락할 때 거래량이 나오지 않는 게 세력 매집 종목의 특징이고요. 자, 이 부분이 매집분봉인지 알 수 있는 건요. 별다른 힘 없이 이렇게 반등을 할 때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 매집분봉의 몸통 부분을 전부 다 매물대 소화를 끝냈죠. 자, 그리고 나서 올라갈 때 거래량을 보시면요. 거래량을 계속해서 갱신을 하고 있습니다. 즉 모멘텀이 강하게 살아있다라는 거고요. 최근까지도 거래량이 나오면서 장대 양봉이 쓰고 있는데, 자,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은 떨어질 때 손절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십일선까지 내려왔을 때 매수하신 분들도 조금만 떨어지면 혹은 이탈하게 되면 손절하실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요. 자, 제가 물론 십일선 혹은 이십일선에서 반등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혹시라도 거래량 없는 조정이 나왔을 때 우리는 추가 매수로 대응을 해야 되고, 그 이유는 회사 사업 내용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초기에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모든 종목이 올라가고 있고 증시가 상승장이기 때문에 지금에야 다같이 수익이 날 수 있지만 하락장, 조정장이 오게 되면 미래 먹거리 산업과 관련이 없는 종목들은 필히 깊게 조정을 맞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이 한라캐스트는 미래 먹거리 탑삼 분야죠. 자율주행 그리고 디스플레이, 로봇 부품 공급사라는 강력한 스토리가 있는 종목이고요. 최근에 휴머노이드 관련 부품 수주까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고 영업이익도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자, 차트도 물론이고요. 성장주 그리고 가치주, 저평가주에 모두 다 해당이 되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번에 에이펙이 끝나게 되면요. 많은 종목들은 올라가고 많은 종목들은 조정을 맞게 될 건데요. 지금부터라도 옥석 가리기를 해서 미래 먹거리 산업과 관련 있는 종목들 그리고 영업이익이 늘고 있는 종목들로 포트폴리오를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제가 저희 앤드류 관점방에 이 한라캐스트 최종 목표가와 최종 목표가까지 가는 길에 중요한 가격대까지 전부 다 남겨놨고요. 이번 상승장에서는 차트보다는 사업 내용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 앤드류 트레이딩팀에서 분석해 놓은 이 섹터별 대장주 꼭 보시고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들어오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기 보이시는 더보기란 누르시면 여기 입장 링크가 나오고요. 그리고 고정 댓글에도 여기 링크가 달려 있으니까요. 클릭해주시고 앤드류 구독자 이벤트 신청서가 나오면요. 하단으로 내려가셔서 전화번호만 적어주시고 앤드류 관점방 입장 체크하시고 완료까지 눌러주시면 저희 앤드류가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입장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정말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시고 있는데요. 저희 트레이딩팀에서 만든 에코프로 자동매매 프로그램 현재를 기준으로 천오백 퍼센트 전후에 수익이 나주고 있습니다.
자, 자동 매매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매수와 매도 그리고 익절과 손절까지 전부 다 자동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이 모든 과정들이 차트에 이렇게 표시가 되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 오른쪽에 거래 목록을 누르시면 저희 구독자분들이 모두 다 성과를 확인하실 수 있게 몇 날 몇 시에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았는지까지 정확하게 나오는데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못하시는 게 익절을 좀 길게 하고 손절을 짧게 해야 되는데 내 돈이 크게 들어가다 보니 반대로 익절은 짧게 하고 손절을 길게 하는 게 가장 큰 문제죠. 자, 이 알파빗 자동 매매 프로그램이 바로 그 부분을 해결을 해주는데요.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약 열세 가지의 복합적인 지표를 사용해서 속임수를 걸러내고 정확하게 이렇게 추세가 변동이 될 때만 진입을 해서 익절은 최대한 길게 끌고 가고 손절은 이런 구간에서 보시면 잡자마자 그냥 팔아버리는 경우가 있죠. 이렇게 짧게 끌고 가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추세가 좋은 종목에서 감정을 배제하고 트레이딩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성과가 굉장히 좋죠. 자, 수익이 날 때는 이백십오 퍼센트, 백사십삼 퍼센트씩 수익이 나고요. 손절을 볼 때는 삼 퍼센트씩 짧게 끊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자, 여기서 생각해야 될 게 반대로 추세가 나오지 않는 횡보하는 종목들은 당연히 걸러야 되고요. 이렇게 에코프로처럼 우량한 종목들, 우상향 할 수밖에 없는 종목들 안에서는 감정을 배제하자마자 이렇게 성과가 좋게 나오는 모습 볼 수가 있죠. 자, 다시 백오십이 퍼센트 수익이 난 뒤로 삼 퍼센트, 사 퍼센트씩 이렇게 짧게 손실을 끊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이렇게 수익이 날 때는 팔십 퍼센트 수익이 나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이 알파빗 오토 프로그램은 설치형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감추기를 누르시면 끌 수가 있고요. 이렇게 되면 차트만 보이게 되죠. 제가 링크만 드리면 누구라도 바로 사용하실 수 있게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편하게 받아서 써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지난 공지에서 이 알파빗 오토프로 지표 사용하실 수 있는 링크를 저희 구독자분들 딱 오십 분에게만 공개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본업이 있으셔서 차트를 잘 못 보시는 분들, 이번 상승장에서 종목 선정은 잘 하는데 바빠서 매매가 좀 어려우신 분들만 신청을 해주시면요. 저희 앤드류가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청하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먼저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와 구독 잊지 않고 눌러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를 누르시고 이렇게 앤드류 구독자 이벤트 신청서가 나오게 되고요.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앤드류 자동매매 프로그램이 나와 있습니다. 전화번호만 적어주시고요. 알파빗 무료 체험 체크해주시고 완료 눌러주시면 저희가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